반갑습니다. 급매물 강추TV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남 의령군 지정면에 있는 찜질방 있고 텃밭 있는 슬라브 주택을 소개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앞에 보이는 이곳 주택이고요. 본체 건물이 있고 우측에 황토찜질방이 있습니다. 총토지 면적은 226평이고 건평은 26평인데 집 내부는 방 3개, 거실, 주방, 화장실 2개로 되어 있고 집 구조는 시멘트 벽돌 구조입니다. 주택의 지적도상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토지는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 앞쪽에 대지가 138.5평이고 뒤에 텃밭이 87.4평이라 총 토지 면적이 226평입니다. 토지 앞으로 2.5m 폭의 지적도상 도로를 잘 접해 있고요. 마을 내에는 이렇게 외지에서 전원주택을 짓고 들어와 사는 분이 많아 텃세가 없는 살기 좋은 마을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조망을 기준으로 보면 동북향입니다. 우리 주택 앞으로 이렇게 2.5m 폭의 시멘트 포장도로를 잘 접해 있고 마당에는 작고 예쁜 연못도 운치 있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집 내부는 일부 누수가 있어 지붕을 씌우는 것을 추천합니다. 공사 비용 정도는 주인께서 조정해 주신다고 하네요. 이렇게 잔디마당 앞으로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마을보다 올라앉아 있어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이 건물은 황토 찜질방이고요. 사용하지 않은 지 오래되어서 이곳도 부분 수리가 필요합니다. 집 옆으로 골프 연습장도 만들어 두었고요. 그 옆으로는 큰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 내부로 들어오면 꽤 넓습니다. 작업실이나 공방, 창고 용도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마당에는 잔디가 잘 깔려 있고 집 내부를 보고 나서 뒤에 텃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창문 샤시는 하이샤시로 교체를 한 상태이고요. 집 내부는 일부 수리가 되어 있는데 누수가 있어 지붕을 씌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집 내부는 방 3개, 주방, 거실, 화장실 2개로 되어 있는데 거실이 이렇게 꽤 넓게 되어 있고 이곳은 안방입니다. 저기 벽면 쪽에서 일부 누수가 보이네요. 집을 비워둔 지 오래되어 하부에도 이렇게 곰팡이가 쓸어 있습니다. 이 방은 두 번째 방이고요. 이 방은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거실 화장실이고요. 수리가 된 상태입니다. 이곳은 주방이고 싱크대도 교체해서 상태가 좋습니다. 주방 안쪽에 화장실이 한 개 더 있습니다. 거실이 아주 넓어서 집이 더 큰 느낌이 드네요. 이제 나가서 먼저 옥상을 한번 보고 집 뒤편에 있는 텃밭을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옥상 지붕은 방수가 안 되어 있네요. 주인분께서 강판 지붕 씌우는 비용만큼은 조정해 주신다고 하니 안전하게 새로 지붕을 씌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나무 있는 곳부터가 우리 텃밭이고요. 텃밭 면적이 87평이라 여유있게 각종 채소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텃밭도 관리된 상태라 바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네요. 집 건물 뒤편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기 옥상 계단 아래에는 보일러실입니다. 저는 이제 그만 마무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경남 의령군 지정면에 있는 황토방 있고 넓은 텃밭 있는 의령주택을 소개드렸습니다. 이 의령주택에 대해 궁금하거나 문의사항은 저에게 편하게 연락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